안녕하세요. 이제 진짜 대선이 며칠 안 남았죠. 대선 투표 날이 며칠 안 남았습니다. 네. 일단 이재명으로부터 나라를 구하는 게 급선무잖아요. 근데 그거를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아. 뭐 이 다음이 꼭 마치 진짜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늘 행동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최근에 좀 보면 김문수 지지율이 좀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주변 사람들의 말을 들어봐도 그렇고, 또 제가 한 가지 느끼고 그냥 저만의 뇌피셜? 저만의 생각이긴 한데, 이준석 찍겠다는 사람들 있잖아요. 지금이야 뭐 지지율 조사하면 이준석 찍겠다 뭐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조금 뭐 생각보다 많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막상 진짜 투표 날이 돼서 투표를 하러 갔는데 투표 용지를 받았어. 근데 기호 일 번 이재명, 기호 이 번 김문수, 기호 삼 번 없고 기호 사 번에 이준석이 있다고 했을 때 과연 그 사람들이 정말로 지금 마음 그대로 이준석을 찍을까요? 과연 그 사람들이 그 투표 용지를 바라보고도 이준석을 찍을 수 있을까요? 전 아니라고 봅니다. 사람들 심리가 그런 것 같아요. 내 표가 사표가 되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이기는 쪽에 걸고 싶어 하고 이기는 쪽에 투표를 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김문수는 이길 수 있을지도 몰라. 내가 한 표를 주면 그런 사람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이면 김문수는 이길 수 있을지도 않을까 하는 그런 조금 약간 좀 희망이 생긴단 말이에요. 근데 이준석은 아무리 모여도 없어. 제로예요. 이준석은 이길 수 있는 희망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그걸 알아요. 이준석도 알고, 누구야? 걔 옆에 붙어 다니는 애 천하람, 걔도 알고 있습니다. 그냥 걔네들은 어떻게든 그냥 국회의원 한 번 더 해서 꿀이나 좀 빨려고 하는 것 같은데 사람들도 그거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상 투표날 투표용지를 바라보면 이준석을 찍는, 내 표를 사표로 버리는, 사표가 되게 하는 그런 행위는 많이 줄어들 거라고 보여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결국에는 김문수를 찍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막상 까보면 지금의 지지율보다 이준석은 좀 덜 나올 것이고 김문수는 좀 더 나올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지율이 뭐 차이가 좀 나긴 하는데 저는 이것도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라고 보는 게 뭐냐면요, 추세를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김문수가 올라가고 있는 추세, 멈춰져 있는 이재명의 지지율, 그리고 사람들이 내 표가 사표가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의 심리가 합쳐지면 결국에는 김문수가 이길 수 있을지도 모른다 라는 게 저의 생각이고 저의 희망이고 저의 바람입니다. 그렇게 되게 하려면 일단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해야 돼요. 지금부터라도 뭐 저도 그렇고 뭐 다른 사람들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한테 계속 알려야 돼요. 이, 이준석은 안 된다. 김문수를 찍어야 된다. 이재명은 안 된다. 김문수가 답이다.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이 나라는 망한다. 라고 계속해서 주변 사람들한테 어필을 해야 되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김문수 후보 요새 도와주는 사람도 없이 엄청 열심히 혼자 싸우고 있잖아요. 저희도 그냥 가만히 있을 게 아니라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은 목소리를 내주고 응원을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은 응원을 해주고 그렇게 해야 김문수에게 많은 표가 가고 김문수가 이길 수 있는 퍼센테이지가 더 늘어나고 그런 희망이 싹 트고 그런 희망이 결국에는 결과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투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입법부를 장악하고 있는 민주당에 지금은 이제 사법부까지 자기들 마음대로 하려고 하고 있죠. 대법관을 탄핵을 하려고 하질 않나. 진짜 뭐 대법관을 백 명씩 백 명으로 늘리겠다고 하지를 않나. 지금은 이제 사법권까지 다 자기들 마음대로 하고 있는데 여기에 행정권인 대통령직마저 이재명에게 넘겨줄 수는 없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민주주의의 가장 기본 원칙, 제일 원칙, 삼권 분립. 이재명이 대통령에 당선이 되게 되면 삼권 분립이 아니라 삼권이 하나로 합쳐지게 됩니다. 입법, 사법, 행정 모든 권한이 이재명의 손아귀 안에 들어가게 돼요. 삼권이 분립이 되지 않고 하나로 합쳐지게 되면 당연히 그건 독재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재명의 보복 정치는 없다. 그런 말들 절대 믿으면 안 됩니다. 하고 이재명이 자꾸 우클릭하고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하는데 절대 믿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여태까지 이재명이 하는 짓을 봐왔잖아요. 얼마나 거짓말을 잘하는지, 그가 얼마나 많은 거짓말을 해왔는지 저희가 두 눈 똑바로 뜨고 봤습니다. 다 들었습니다. 절대 이재명을 믿으면 안 됩니다. 김문수로 대동단결, 하나로 똘똘 뭉쳐서 저 이재명만큼은 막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뭐가 있는 거예요. 그때까지 우리가 투표에서 이기는 날까지 지치지 말고 목소리를 내실 수 있는 분들은 내셔주셨으면 좋겠고 응원을 해주실 수 있는 분들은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멸공!